Are the real heroes.
좋아, 저도
I spent most of our adventure lost or unconscious.
그룹 떠나기
I was reckless, yes. But the chick that tumbles out of the nest is not.
나기. 이제 캐릭터를 바꿔오죠. 그래, 이 정도 되면 캐릭터가 하나 더 늘어나도 괜찮을 것 같은. 크리님 안녕하세요.
Do you know how long I've been looking for you?
캠파 캠파. 아니 여기 갑자기 와서 왜 토르라고 그러십니까? 아, 너무 갓게임에서 깜짝 놀라셨나? 이제 탄산 까서 마셔. 이제 더 이상 탄산이 아니게 돼버렸지만. 똥게임이요? <gasps> 아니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지? 저기요. 이거 막, 제가 아는 사람이 이 게임을 선물 받았어요. 근데 처음에 막, 좋다고 받은 다음에, 안 하네? 왜 안 하지? <gasps> 이런 배은망덕한 사람 같으니라고. 예, 그렇습니다.
Do you know how long I've been looking for you?
그런 사람 있었어요, 글쎄. 어떻게 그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지? 캐릭터 바꿔왔습니다. 초대를 드려버릴까? 아직 안 오셨나? 자, 캐릭터 바꿔왔으니까 말밥 주고요.
My horse.
좀 있으면 속도 다 찍는다. 그리고 짜자잔. 더 이상 탄산이 아니게 된 탄산. 마운틴 듀인데요. 아, 이거 카메라에 나오나? 녹색. 아, 이거 크로마키 돼서 안 보이나? 완전 녹색이에요, 마운틴 듀가. 이게 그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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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때문에 탄산 그거 페트병 있잖아요. 페트병에다 색소를 못 넣게 되는 법이 나와가지고 그 탄산 색깔 자체를 마운틴 듀 회사에서 녹색으로 바꿔버립니다. 원래는 녹색 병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온다나 봐요. 지금 녹색으로 된 마운틴 듀. <laughs> 진짜 심심한 맛 나네.
Combat Physician. 아, 얘한테 있구나. Combat Physician. 이거 잠깐만. 저기한테 줘야지. 얼룩이한테 줘야지. Combat Physician. 저번에 어떤 딜러분이 Combat Physician을 오지게 갈망하더라고요. 근데 저한테는 좀 전부터 모아놓은 게 있었네요. 냉 좋아요. 냉 좋아요. 자, 여기서 그냥 하면 되겠지? 바로 됐죠? 왜 안 돼? 됐다. 어? 아, 이거 그거구나. 아, 이거 늑대인간 나오는 거. 이거 되게 되게 아프던데, 애들이. DLC인가? 늑대인간이면 그레이모어 쪽인 것 같죠? 아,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토끼머리님 안녕하세요. 개파 개파. 네, 방송 중이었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영양제 먹고 경험치 돌마리는 이미 돼 있나 본데? 얍.
Make sure this one doesn't go running off, you hear?
저번에 한 번 했었는데, 딱 한 번.
I'm not done with him yet.
I'm hungry. I need to hunt. I need to feed.
배고팡 이래요. 아파요. 그죠?
These curs think strange. Dead? I'm not sure.
오케이. 퀘스트 시작. 어디 어디. 아, 이 게임 재밌는 게 진짜 늑대인간한테 물리면은 되게 낮은 확률로 늑대인간 된다면서요?
But this time,
좀 재밌어요. 그런 거. 아, 오류가 왜 이렇게 많아? 버그 이터였나? 저 애드온 깔고 나서부터 정말.
I'll show you why I'm the one who runs this prison.
어? 일로와 임마. 간수? 간수래요, 간수. 오우, 아우, 후속파가 나오군요.
Empty yourselves.
와, 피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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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으로 가면 두 개 겹치니까. 아, 피한 줄 알았는데.
Release the prisoners. I'm sure they're hungry.
어, 때리는 거 보소? 아!
아, 기술이 쓸데없이 스태미나가 많이 떨어지네요. 이런. 야,
Let's give our prisoners a feast!
거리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아, 피분수. 야, 야, 뭐야 이게? 뭐야? 끄악! 이게 뭐야? 47,989? 아, 저 친구 하나 끌어오는데 끌어오다가 방심했다.
I told you to escape with the others.
와, 4만?
And Arazda told you she has the right to face her captor as well.
Fine.
저분 왜?
If you want to die playing hero, it's on you.
This is our home! How dare you
우리 healer 없어요. 랄랄랄라. 가도 되겠지? 뭐야? 일단 추방. 우리는 healer를 저장하지 못했다. 아, 늑대인간도 왜 이렇게 센 거야? 어? 뭐야 이거? ping도 이상하네. ping이 심각한데요?
They sent her to the hedge maze yesterday. She didn't make it.
이상하다. 방패치기를 했는데 이거 ping 너무 이상한데요? 오, 이거 ping 때문에 지금 안 맞았던 거 두들겨 맞고 있다 계속. 아, 세네. 오, 여기서 궁을 쓰게 될 줄이야. 되게 아프죠? 됐다. 그리고 얼렛 걸리면 지도 없어지는 거 저거를 어떻게든 바꿔야겠구만. 왜 저기서 나? 어? 뭐지? 무슨 상황이지? 야! 곰, 아, 곰이네 이거. 와, 전혀 몰랐네요. 아!
아슬아슬하다. 되게 아프네 진짜. 왜 안 찔러, 안 찔러. 찔러라. 이제 됐다. 가보자. 기절시키고. 뭐 왔나? 일로와 이 녀석. 번개 좀 조금 맛보거라. 한 놈 더 왔어. 하나 둘. 이렇게 하고 하나 둘. 됐다. 웬만하면 안 움직이 스킬을 요즘 배우고 있어요, 열심히. 들어오고. 뭐 하핑가? 이게. 저 또 왔어. 왜 이렇게 많어? 채찍맛 좀 쬐끄 맛보거라. 야! 와, 궁 또 쓰네, 이거. 이거 계속 나오나 본데? 와, 힐러 왔어요, 힐러. 다행이다. 죽어라! 됐어, 턴. 그런 다음에 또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가볼까?
드라이어드도 있네? 없나? 오, 챔피언 포인트 좋아지고. 몰랐다. 얍. 아니, 뭔 놈의 곰이 이렇게 센 거야? 이거 이 힘이 우리 거 아니었어? 가지기 완료. 채찍 맛 좀 봐라. 한 대 맞아, 이 녀석. 맞아.
You must see those roots will crush you.
끄악!
Try to slip free. Dark runes, it's summoning Spriggans.
뭐지?
Quickly defeat them.
어디 보고 있는 거지? 오, 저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You must avoid those thorns.
와, 가지를 무슨 미사일 터렛처럼 쏴요.
By those roots.
대박. 존나 멋있었어, 방금.
Quickly, get out! Those Spriggans will heal the Guardian. They must be defeated.
프리건들이 수호자를 치료하고 있어요.
Don't be crushed by those roots. Quickly, get out!
아니, 안 되네.
Watch out for those thorns.
어우, 아프다. 어떠고.
Don't become... The Guardian is calling Spriggans to aid it. You must stop them.
더 있나? 저는 버티면 되겠죠, 그냥? 아니, 저기도 있네. 저 일로 하나?
Quickly, dodge those thorns.
여기서 스태미나를 딱 걸어주고,
Don't become trapped in those roots.
두 개 갇히지 말라고? 이미 갇혔는데 빨리 도발해주는 거. 그죠? 아우, 아파. 이게 뭔 소리야. 첩첩첩첩 하는데요, 뭐. 피자 같은 거 떨어뜨리는 소리다.
Those thorns will pierce right through you.
겁나 웃겨. 야.
됐다. 오! 역시 빡세네. 순수한 체력 물약은 카루기한테 줘야지.
I have to keep moving. The Bailey up ahead is...
You're in no state to fight, sweetmeat. Our friends will have to take care of Mylan.
여기로 들어오면 되겠죠?
Don't
어?
call me Sweetmeat.
차쌤! 개파 개파. 아, 여기 노멀인데도 아파요. 뭐야. <laughs> 시작부터 누웠어. 시작부터 아프구만, 이 녀석들. 아, 여기 계속 나오던데. 계속 나오고 늑대되고 계속 나오고 막 그런 데였죠? 이상한 나루토 달리기 하는 애들. 일로 안 와? 아, 맞다. 템플러 기술이지, 그거. 아, 제가 착각했네요. 템플러 기술이면은 실버볼트 날려가지고 끌어오는데, 얘는 아직 저거 그거 하고 있어요. 불로 땡겨오는 거, 불채찍. 그거 쪽으로 하려고 막 올리고 있어요. 근데 두 군데나 아까는 마차충 걸렸습니다. 아까는. 오우 쉣! 오! 한방! 왜 이렇게 세?
What? Because not all the intruders will be dealt with. Must she handle everything herself?
아, 핑 되게 이상하네.
They shall not intrude much longer, my mistress.
순간이동하세요, 쿄스케님. 출진법 쓰시는데 막.
I swear it.
아,
Your corpses shall be a fine tribute for my foci.
날 봐라, 이 녀석들.
I'll rend your flesh and feast upon the meat.
오!
To me, you curs! We mustn't fail. Quickly, for I'll rip you to pieces.
보이시나? 아래에서 뭐 나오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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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늑대 일로와. 아이, 일로와. 목줄을 안 해, 이 녀석들. 목줄 안 하면 박테리아예요. 아우! 안 돼!
Come out, my pack!
일로와.
Defend this cave!
이. 저거 뭐야. 아, 잠깐, 얘 다른가?
My claws will tear you to shreds.
일로와, 저거. 어우. 아픈 거 보소.
Feast upon that one first, my pack.
덤벼라.
Come, my packmates, feast upon these intruders.
늑대. 다행히 저한테 오네요. 3마리? 4마리인가?
My claws shall run red with your blood.
이족 보행도 개는 개니까. 어우! 오케이. 피가 떨어지는데 장난 아닌데?
Show yourself, you curs!
몇 대를 맞은 거야? 날 봐.
We must defend this keep.
날 봐, 이 녀석. 날 봐.
My claws will tear you to shreds.
아!
얇아, 이 녀석. 이거, 아, 어디가? 컷! 컷! 컷!
I'll rend your flesh and feast upon the meat.
컷! 컷! 컷 왜 안 돼? <laughs> 컷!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돼 있어요. 죽지 않기 위해 포션을 조금 먹었어요. 우!
We cannot continue like this.
바다구만.
If you transform now, we'll all be at risk.
제레? 제레?
You think I don't know that already, cat? Save your concern.
제레? 뭐지?
I have a plan. <sighs> I just need some belladonna berries.
뭐지? 아무튼 모든 것은 제레 뜻대로.
They should be further within the keep.
제레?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혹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거대 늑대인간 bulk up 했죠? 씨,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와, 아군한테 불똥 튈 뻔했네. 지도가 왼쪽인가? 뭘? 잉. 눈에 끼어가지고 비트컷 전법입니다. 저기로 올라가는 거지. 사실 여기 예전에 왔었는데 퀘스트를, 쉣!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야. 아! 이거를 끌고 여기서 탐색을 하라고 했는데. 탐색. 위로 올라오면 되나? 그냥 보기만 한 걸로도 탐색이 되는군요. 오, 크다. 와. 야, 애들 못 온다. 야. 우와, 거미 보소. 와. 거미 미쳤다. 여기가 나가는 길. 오, 저 뭐야. 아프다. 됐고요. 역시 핑이 진짜 이상하다.
맞다. 아! 여기다 먹어야겠어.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고 약간 돌려놓으면은 화살을 쏴도, 어? 자세히 보니까 다 얼굴이 개 얼굴인 것 같은데? 그죠? 개죠, 개. 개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니구나. 이쪽. 어? 탱탱탱 탱. 너무 아프다. 가드 했는데 이렇게 아프네요. 자, 그리고 이 앞을 탐색해야 합니다. 다 오셨나? 더 있는데? 아! 아, 스팀이다. 좋아요. 기록 보관인 어나드를 죽이기.
Your death shall be but a note in my archives.
최대한 빨리 모아놓을게요. 뭔 큰 기술 쓰기 전에. 아, 큰 기술 쓸 것 같은데? <laughs>
Feel lightning's wrath!
와, 저거 뭐야. 엄청 시끄럽겠어.
Sibling, join me in the hunt!
찹찹찹 찹찹찹.
The power of lightning courses through me!
아! 너무 아프잖아.
From the sides!
이렇게 아플 수가 있지?
My magic will crush you!
셋,
You can cut down our pack, but more will...
둘,
If you will not die, you leave me no choice.
둘 남았죠? 어우.
Move to fly.
아, 하나 더 있어.
Now then, which should I choose?
셋.
Circle around.
으악. 이야.
You can cut down our pack, but more will follow.
방금 그거 뭐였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겁나 위력적인 기술이었던 것 같아요.
You'll feel the sting of lightning's fury.
아!
Sibling, join me in the hunt.
오.
됐다. 잠깐. Looting. 세비지 왜
So this is your plan? A magical scroll with some miraculous cure?
위로 올라가야죠?
Yes, that's exactly what this is.
승천자 비코사 처치하기.
Oh.
Perhaps you should think before you speak, Cat.
승천자.
Though, these ingredients...
승천자. 개 두 마리. 목줄 안 했죠?
But make no mistake, she will not become the hunted.
정의구현 들어갑니다.
Vykosa will put an end to your intrusion!
저 어디가? 일로 안 와?
Hurry! Let us hunt together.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왜냐면 나쁜 개는 다 죽었거든요. 사람만 안 되고. 그래서 종의 변형을 했죠.
You're tired, no? Why not give to Vykosa's might?
종의 개조로 합시다. 아, 원래 지금 단어가 있었네.
Let us finally feast! You're more resilient than Vykosa thought.
뭐 이거? 어?
Well, no matter. Oh!
아프다. 아프니까 스태미나를 빨리
Still alive! Well, Vykosa simply must do something about that.
모아놔야 돼. 네 마리? 아, 잠깐만. 어그로 안 끌리고. 아, 타임, 타임, 타임.
Hurry, Zell, to me!
아오. 아! 안 돼! 아오. 어그로. 야. 아오. 와, 꼬인다, 꼬인다, 꼬인다. 아오. 아. 와, 데미지가 장난 아닌데요? 만씩 박히는데? 아, 아니, 천씩 해갖고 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빨리, 빨리, 빨리. 우린 살 수 있어요. 자, 빨리. 어그로를 다 끌어가지고 복구를 해보겠습니다. 아, 왜 이래 또. 큰일 났네. 얘만 잡으면 되는데. 아, 잡았다. 오. 오. 진짜 힘드네.
We must leave! Adonatus has finally transformed!
D Y F G. 오.
오, 제 몸에서 불 나고 있어요.
No.
세상에.
No, I can control it.
저 불 나고 있어요.
For now, at least.
이제 이 친구한테, 발가벗은 이 친구한테,
You've done what my order could not. Vykosa has fallen, and for that, I shall forever be grateful.
어허, 보상?
Yes, I was able to find something suitable within the keep stores.
미식별된 문헌터, 아, 뭐?
Take it, along with the knowledge that you have done both the Silver Dawn and all of Tamriel a great service.
Armament. 그거다.
Your action...
그 무장 같은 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All is well then, yes? Vykosa is killed. You are cured. A happy ending all around.
Nerasda, I know you're one of them.
로, 뭐야.
A werewolf. I knew it the minute I transformed.
Oh, will you kill her then? Will you kill your ally just because of what she is?
됐다. 교수님 고생했어요.
No. It goes against my beliefs, but I won't kill you. I can't. But should we meet again, I make no promise to stay my sword.
네. 아, 카짓이었구나.